저기 내 잔에 네가 차오르면 입술만 닿아도 금세 취하지. 난 너의 까만 점도 좋아졌어. 짝꿍처럼 자꾸만 선을 넘고 싶은 걸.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대거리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가득 찬 이 잔은 언제 비워지려나. 입술이 닿기 전엔 두 눈 꼭 감을래. 도시 속을 유랑하던 너는 참 아름다웠고 롱티 한 잔이면 더 바랄 것도 없었지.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대거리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대거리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대거리 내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대거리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워로, 워로.
Thank you 네온 알러지 히어로였습니다.
예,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공연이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예. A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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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o
Yo yo.
ayo.
자, 오늘 생일 주인공 드러머 이원희를 다 같이 외쳐봅시다. 셋, 넷, 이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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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원희! Go 원희! Yeah, yeah, go 원희! 자, 원희 씨가 말아주는, 아, 원희 씨 차세대 드라이버 이원희가 태워주는 버스 버스 Get on the bus! Let's go!
우리의 강산을 푸르게 너희 집 정원은 노랗게 다시는 밟지 못하게 소여물로도 못쓰게 아, 화려한 난세에 태어나 쥘만한 칼자루도 없이 세치 혀 물을 마시고 입 닦고 돌아선다네. 아우. 선산에 기타를 꽂고서 눈물로 맹세를 했다네. 살아서 돌아오리다 홀몸이 아니오리다. 팔도의 장정을 모아서 별신굿 축제를 벌인다. 허기가 지면 오너라 아 군침에 돌면 오너라 날 밝을 때까지 간다 시정잡배야 Get on There's no much time. That's what I say We have a view now. Yeah. 새로운 인간상들아 면상을 들고서 보라 너희가 목을 노릴 때야 우리는 목을 세운다. 세상에 더러운 칼들이 어떻게 우리를 해치랴. 두 손 들고 우리 집에 와서 고기나 얻어먹어라 개새끼야. 사랑에 대해서 논하리 아 젊음에 대해서 논하리 배운 것 하나 없이도 이치를 아는 벗이니 개울에 얼굴이 비치면 반드시 두 손을 담근다. 부르는 곳에 간다네 유랑극단아. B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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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 There's so much time! That's what I say, yeah, yeah! We have a view! No! Ah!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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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처럼 위험했습니다! 별 볼 일 없는 도시의 밤에 이제와 별다를 건 없어. 시간의 외감 절대 잊혀지지 않는다. 다 지겨워도 여기서 나갈 순 없어. 그랬듯이 언제나처럼 늘 그랬듯이 언제나처럼 밝게 물든 울먹이는 하늘 보며 흘러가는 구름을 붙잡고 싶었어. 아쉽게 나가고 가볍게 잊혀지는 게 다 아쉬워도 여기서 머물 순 없어. 늘 그랬듯이 언제나처럼 늘 그랬듯이 언제나처럼 나를 보는 건데. Thank you.
예, 또 이 노래를 안 부를 수가 없겠죠. 원희 씨가 이거 어떤 노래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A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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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카카 bang bang. 아하. 다음 곡 우리의 일 집 타이틀곡 뭘까요? 춤의 왕. 자, 준비됐어? 춤의 왕으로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자, 이제 막바지로 향해 갑니다. 내 주인공 원희 생일 끝까지 축하해주고 다음 곡 춤의 왕으로 이어가 봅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시원하구만. 춤의 왕!
Hello, 이 아름다운 밤에 만나 참 행복하네요. 잠시 장미 좀 이상한 음악 그것은 나의 또 다른 닉네임 Really 꼭 아셔야 한다면 Just call me king of that night. 거기 호호 웃는 아가씨들 기다려봐요. Yeah. 농담일까? 모두 잔을 들어볼까요? 제가 또 한마디 하죠. 어딜 가도 매일이 주인공 아들렸나요? Yeah. 혼잣말인데 어디서 괜찮은 드라마 조금 더 있어 볼까요? 이런 날은 그리 흔치가 않죠. 숨소라 기타 노래하러 yeah. 다시 또 음악이 흐르고. 야, 너 잘못 살았나 보다. 환호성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Ayo!
이게 네 인생을 말해주는 거야.
아, 준영이 생일보다 작아서 마음이 아프다.
아,
아,
내 생일이랑 고래 생일보다 작은 건 괜찮은데 준영이 생일보다 작은 건 용서할 수 없다.
그건 안 되지.
어때요? 그런 친구 가지고 있는 거 계속 겨룰 수 있고 그 사랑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하는 친구를 가진 준영 씨의 입장은 어떤가요?
네, 그쵸.
저는 뭐 그냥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어, 너무 비겁한 포, 너무 비겁한 포지션.
아, 그럼 너 너무 치사하다.
어,
너무 치사하다, 야.
그러면
야, 지금 꽁트,
어, 혼자 그럼 언제 어디
원희 씨가
방금 꽁,
혼자 안 달란 거야 지금?
여기서 쿨한 척 할 수 있는 유일한 포지션. 아, 진짜 신경 안 써요, 준영 씨?
와, 진짜 너무하다. 나 꽁트까지 다 준비했다, 진짜 방금.
아, 아니죠.
와, 니주를 못 받았네.
원희 씨 지금 바지 벗고 다 했는데, 예. 원희 씨가 그 생일 소감 얘기하고 있으면은 제가 작별할 때 모두 할게요.
예, 생일날은 제가 일월 십팔 일 생인데.
모두 날 바라보는데 차차 봐 뭘 기대하나요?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지만 oh, 난 줄 떨어질 때까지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Yeah. Down on the right 끝은 물것처럼 Remember my name The King of Death. Thank you. 예, 이렇게 원희 씨 생일 파티라고 해가지고 원희 씨 드럼도 저희가 전날 와가지고 어제 밤에 이거를 세팅을 해놓고 갔어요. 예, 제비다방 측의 양해를 구해서 그렇게 할수록 허락해주신 제비다방 측에 정말 감사드리고, 예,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막 드럼 옮기고 하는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아서 내가 생각하는 감동 포인트랑 당신들이 생각하는 감동 포인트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아니 아까 내가 말할 때 이게
그러니까 나는 이천이십사 년 살아가기가 너무 힘든 게 내가 감동 먹는 거랑 여러분들이 감동 먹는 게 너무 다른 것 같은 게 여러분들 너무 클래식이에요. 충무로 감성, 역겨운 페이스북 감성 같아요.
아,
하지만 제가 맞출게요. 제가, 제가, 제가 맞춰야 되는 입장이니까 제가 맞추겠습니다. 근데 그것만 알아주시라는 점. 여러분들 충무로 감성이에요. 예, 충무로 비하 아니고, 예, 저도 연극 좋아하는데, 충무로 좋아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그렇다는 거.
아 충무 충무 충무로 좋죠. 예.
그래서 아 진짜 어제 와서 준비했다는 거에서 되게 아 이런 반응 전혀 몰랐고, 저희는 그런 게 일이 아니고 여러분들 이제 즐겁게 해드리는 게 일이니까 오늘 원희가 생일이었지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구부터 꽉 차 있어서 들어올 때부터 기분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마치 이제 저희가 모두의 생일이라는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다 같이 생일을 맞이한 것처럼 기분 좋았습니다. 그래도 원희 씨의 소감을 마지막 곡 전에 안 드릴 수는 없겠죠? 예.
예, 수도 없이 반복했지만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친구가 많이 필요하니까 저희 장가수에 꼭 한번 찍먹 한번 해, 하러 오시고요. 아, 제 생일 파티는 제 생일 파티도 굉장히 중요한 날이지만 저희 일월 십칠일 다, 차세대 오 주년을 맞이해서 예, 지금 처음 공연하는 건데 제 생일과 하필 하루 차이밖에 안 나는 점이 아주 고, 좋은 거죠. 예, 일월 십칠일 차세대 주년, 일월 십팔일 내 생일, 예, 두 가지를 함께 축하를 하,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차세대는 한 오십 년 더 할 거니까 예, 그때, 그때마다 주년 파티할 때마다 오셔가지고 제 생일까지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십 년 후면 고래 씨랑 저랑 이제 뭐 백내장이라든지.
롤, 롤링스톤즈 되는 거 아니야?
예.
<laughs>
그 제거 형은 아직 그
예. 아 저는 근데 타고난 장수 집안이라서 아직 머리숱도 많고.
아, 우리 집안은 그렇지가 않은데. <laughs>
아 예.
그럴까봐 요새 그 비타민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요.
원희 씨는 아직 괜찮죠?
예, 저 아직 잘 자랍니다.
예, 예, 예. 마지막 곡 원희 씨가 소개시켜서 드리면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생일 충분히 만끽하셨나요, 원희 씨?
예, 너무 잘 보내고 갑니다. 이번 년 생일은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좋았어요. 원희 씨 생일이라서 이렇게 뒤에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예.
예, 원희 씨가 생일 만끽했다니까 만족합니다. 예, 원희 씨 생일을 많이 축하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 마지막 곡 거짓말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었습니다.
모든 게 우연이란 게 널 더욱 사랑하게 해. 변하지 않는 건 어디에도 없겠지만 다시 한 번 말하자. 언제나 내 편이라고. 원래 그런 건 다 거짓말이래. 그래 결국엔 다 우린 알 수 없을 거야. 이유가 없을 테니까. 하지만 사랑이 번져나가면 모든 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몇 번이고 말해줘. 언제나 곁에 있을게. 원래 그런 건 다 거짓말이래. 그래 결국엔 다 사랑일 뿐이야.
수많은 별들 속에서 내 별을 찾게 된다면 작은 풀잎 하나에도 널 그리워할 거야. 원래 그런 건 다 거짓말이래. 그래 결국엔 다 사랑일 뿐이야. 원래 그런 건 다 거짓말이래. 그래 결국엔 다. 사랑합니다. 차세대였습니다.